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인물과 질병이라는 이름으로 오늘 첫 방송 진행을 맡은 엠씨 송명정입니다. 먼저 인물과 질병에 대한 주제로 방송을 함께하게 될 분을 소개합니다. 의학 박사시고요. 내과 전문의시면서 현재 요양병원장으로 계신 윤창규 박사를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방금 소개받은 대로 저는 내과 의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평생을 환자를 보고 지냈는데요. 제가 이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 정보화 시대의 건강에 대한 또 질병에 대한 정보는 많아도 과거에 어떤 인물이 무슨 병으로 앓다가 죽었는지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고, 물론 저도 잘 몰라서 제가 이제 흥미가 있어 찾아보니까 이런 인물들을 통해서 질병을 한번 바라보는 것이 또 아주 흥미롭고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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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오늘 이 프로그램은 어, 현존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역사 속의 인물들이 어, 어떻게 살아왔으며 또 그분들은 어떤 질병으로 돌아가시게 됐는지 그런 것들을 재조명, 어, 재조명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살펴보면은 사실은 우리 인물들이 대개는 다 돌아가셨죠.
네. 그렇죠.
돌아가셨고 그 당시에는 정확한 진단이나 이런 게 없었지만 우리가 충분히 살펴볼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가지고 지금부터 시작을 해볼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오늘이 첫 번째 시간인데요. 어떤 인물 먼저 살펴볼까요?
근데 우선 제가 평소에 가장 존경하는 우리나라 인물인데요.
네. 네.
바로 세종대왕입니다.
아, 세종대왕.
세종대왕은 누구나 참 인정하는 훌륭한 분이고, 뭐 성인이라고까지 또 성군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살았던 삶을 이렇게 다 궤적을 살펴보면 그분이 어떤 병으로 어떻게 앓았을까 하는 것을 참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세종대왕 하면 아마 모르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훌륭하고 유명한 그런 분인데, 그분이 이룬 뭐 업적, 공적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있지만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분의 평소 습관이라든지 어떤 병을 앓았는지 이런 것에 대한 정보는 없거든요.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저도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잘 몰랐는데 이분이 살았던 과정을 그 이조실록이나 이런 것을 읽어보니까 좀 흥미로운 부분이 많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이분의 질병을 한번 생각을 해볼 겁니다.
음, 네.
우선 세종대왕은 지금으로 말하면 뭐 단명한 거지만 그 당시로서는 단명은 안 했지만 오십사 세로 돌아가셨어요.
네. 오십사 세. 당시로 보면 그렇게 단명한 건 아니지 않, 않을까요?
그렇죠. 그 당시에 평균 수명이 사십 세가 채 못 됐어요.
네, 환갑을 넘기기가 원래는 좀 힘들었잖아요, 그때는.
예. 오죽하면 환갑 잔치를 했으니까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그, 그 두 형님이 계신데 바로 위에 형님은 효령대군은 구십일 세까지 살았어요.
네.
그러면 요즘 시대도 구십일 세면 거의 장수하는 건데 그 당시 구십일 세면 정말 장수하셨네요.
아, 그렇죠. 네네. 큰형님도 육십구 세까지 살았습니다.
육십구 세까지 사셨고.
그러니까 사실은 형들에 비하면 상당히 단명한 거죠.
음, 네.
그런데 이 이제 그 형제가 사실은 어머니가 같아요.
아, 그, 뭐, 돌아가신 연도는 각각, 사신 연도는 달라도 한 어머니 밑에서 태어난 분들인데,
그러니까 그렇죠. 아버지도 태조, 태종 이방원이고 어머니는 원경왕후 민씨소생입니다.
네. 네네네.
한 어머니와 한 아버지한테 태어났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수명의 차이가 있어요.
네.
이제 거기에 키포인트가 있는 겁니다.
아, 아, 그래요?
네.
그렇다면 세종이 형제들에 비해서 일찍 사망한 것에는 후천적인 어떤 이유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선천적인 요인은 일단 뭐 큰 차이가 없다고 보는 거죠.
네.
우선 이제 가장 오래 살았던 효령대군은 형이 왕을 될 줄 알다가 왕이 안 되고 세자에서 폐위를 당합니다.
효령대군은. 네. 네.
그러니까 아, 이제 다음 차례는 나지 하고 기다렸는데 아버지가 보니까 자기 동생한테 뜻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 나는 아니구나 싶어서 일찍 포기하고 불교에 귀의를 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그렇게 하면서 뭐 술과 뭐 고기 그리고 뭐 이렇게 연락을 즐겼겠어요?
음,
평생을 명산대차를 찾아다니며 살았는데, 그러니까 오래 살 수밖에 없죠.
아, 오히려
좋은 공기에 예, 소박한 음식, 요즘 말로 하면 건강식이죠.
좋은 공기 마시고, 소, 소식하고 뭐 나물 뭐 이런 것들로 건강식 이런 것들로 하시고.
그렇죠. 더구나 그러, 그런데다가 정사를 돌볼 일이 없으니까 스트레스를 별로 안 받았죠.
스트레스. 아, 그렇군요. 세종대왕은 역사상 가장 많은 업적을 남긴 분이시죠. 뭐 정치, 경제, 역사, 지리, 의학, 과학 각 분야에 많은 일을 하셨으니까 아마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세종대왕은 정말 어느 왕도 그렇게 다방면에 일을 많이 하신 분이 없어요.
네, 네,
뭐 정치, 경제, 역사 이런 거야 뭐 당연히 하는 건데 그 중에서도 천문 과학 분야에까지, 그리고 또 악기, 아악까지 그 박연을 시켜서, 박연이라는 분을 시켜가지고 아악기까지 정리를 했고, 특히 장영실에게는 우리가 뭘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도 시켰어요.
네, 맞아요. 악기까지. 음, 네, 네.
심지어는 자동으로 가는 뭐 어떤 그 마차라든지 이런 것까지도 뭐, 예, 예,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전동으로 갈 수 있는 마차 이런 것들도 개발을.
그리고 참 불행하게도 나중에 장영실은 왕이 타는 어가를 만들었는데 그게 금방 중간에 부서졌어요.
네, 네. 아, 요즘으로 말하면 뭐 자동차 같은 걸 만든 거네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아마 작동을 잘 못했는지 그걸로 인해서 신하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원래 중인 출신으로 직급이 굉장히 올라갔어요.
음, 네. 그랬죠.
종이품이가 종일품이면 대단히 높이 올라간 거예요. 지금 말하면 장관까지 올라가니까 쫓아냈죠.
네.
예, 예, 예.
일반 신하들이 또 시기를 했겠.
그리고 이 장영실이 한 것이 그거 뭐 혼천이, 추국이, 해시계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일반 백성들이 굉장히 필요한 거였던 거다.
음, 맞아요.
세종대왕 그런 데까지 세심하게 하고, 그뿐이 아니고 의학에 대한 분야도 연구를 해서 또 세종대왕 대단한 분인 것이 어느 정도 독서광이냐면, 아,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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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책을 많이 보셨군요. 네.
아버지가 너 책 좀 그만 보라 그랬어요.
그 정도 할 정도로.
우리가 사서 삼경하는 경서 있죠.
네.
이거는 보통 한 권당 백 번씩 읽었답니다. 시경, 서경, 뭐 <laughs> 역경부터 시작해서 논어, 맹자, 중용, 대학, 말이 그렇지 백 번 읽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음, 그만큼 학식이 뛰어나신 거다.
그뿐이 아니에요. 일반 서적 있죠.
네.
그것도 최소한 삼십 번 이상씩 읽어요.
같은 책을 삼십 번 이상씩.
그렇죠. 그래서 안질이 생겨 고생하신 이유도 너무나 책을 읽어가지고 <laughs> 오죽하면 아버지가 너 책 좀 그만 보라고 했겠습니까?
음, 네. <laughs> 그래서 이 안질을 치료하기 위해서 우리 충북의 초정 광천수로 치료하기 위해서 그곳에 두 달 동안 머물렀다는 얘기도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두 달 남짓 머물렀는데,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신하들이 그렇게 말렸는데도 책을 몇 수레를 가져갔답니다.
네. 네. 그걸 고치러 거길 가, 가면서도 또 책을 가져가신 거예요.
예. 그게 아마 이제 한글을 만들기 위해서 아마 골몰하니까 많은 참고 서적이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세종대왕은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사실은 운동할 시간이 없었어요.
네. 음.
운동을 별로 즐겨하지도 않았고.
그러면 뭐 우리 박사님 말씀대로 우리 세종대왕은 형들에 비해서 단명을 했고, 어, 음식도 아마 그렇다 보니까 육식이나 이런 것들을 좀 좋아하셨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주로 육식, 네, 육식을 즐겨 하셨다고 합니다.
육식을, 그러니까 고기 많이 드시고, 그리고 또 아무래도 뭐 책을 그렇게 많이 읽고 뭘 개발하고 발명하고 정사를 돌보다 보니까 분명히 운동도 많이 안 하셨을 거란 말이죠.
예, 예, 예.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그만큼 업무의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으셨을 거고, 이런 것들이 아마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지금 이제 사회자분께서 아주 정확하게 짚어주셨어요.
네.
우선 육식을 즐겨하고, 운동, 네, 운동을 좀 잘 안 하셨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모든 분야의 나라의 업무를 돌보느라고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거예요.
고기 많이 먹고, 네. 안 하시고, 그냥 요것만 딱 봐도 요즘 현대로 말하면 뭐 고혈압, 고지혈 이런 게 바로 연결이 사실은 되거든요.
그래서 실록에 보면요, 두 가지 내용이 납니다.
네. 네.
나이 마흔이 넘어서 오십사 세에 돌아가셨는데 풍질로 굉장히 병치레를 하고 고생을 하셨다.
네. 아, 풍질로, 소갈증, 풍질, 네.
그리고 또 소갈증을 앓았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풍질은 지금 말로 하면은 신경의 계통의 질환이에요. 예, 예.
신경계 계통,
그리고 소갈증은 무슨 병인지 아시, 아시나요? <laughs> 그렇죠.
당뇨 같은 거 같은, 예.
아, 잘하시네. 소갈증이 바로 물을 많이 마시고 밥도 음식도 많이 먹고 소변도 많이 보는 바로 당뇨병의 증상을 우리 전통의학적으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음. 아. 아, 그렇게 이미 그 자료나 뭐 이런 것들로 보면 소갈 그리고 또 뭐 심혈관 질환 뭐 이런 것들을 이미 앓고 계셨던 거네요.
풍질. 네, 네. 이게 오늘 뭐 시간이 모자라서 그건 다음 시간에 하지만 우선 잠깐 말씀드리면 풍질이야말로 우리 심혈관계, 뇌혈관하고 심혈관계 계통의 질환을 말하는데 대개는 고혈압이나 당뇨 합병증으로 오거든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이제 혈압에 대한 얘기는 우리가 이제 문헌에 없으니까 소갈증으로 봐서는 당뇨가 분명히 있으셨어요.
네.
그러면 당뇨로 인해서 합병증으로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음, 그렇군요. 요즘, 요즘 현대인들도 사십 대가 넘으면 거의 대부분 고혈압이나 고지혈이나 당뇨 이런 것들 한두 개씩 달고 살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 중에서도 이제 당뇨는 술을 오래 많이 드신 분들이 많이 걸려요.
음, 네. 술을 오래 많이 드신 분들이
나이 사십 넘어, 한 오십 넘어가면 당뇨가 오기 시작해요.
저도 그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술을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이게 이 세종대왕 이분을 통해서 우리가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이걸 한번 자기가 이제 되짚어보는 <laughs> 시간이 된 겁니다.
네. 네. 음. 네, 오늘 박사님과 함께 했는데 이 저도 오늘 정말 재미, 재미가 있었던 게 역사적 현존하는 사람들의 어떤 질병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역사 속의 인물들이 어떤 질병을 가지고 물론 뭐 정확하게 저희들이 맞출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저런 사실들을 가지고 유추해서 보는 그런 어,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 오늘 세종대왕의 삶과 질환에 대한 말씀을 좀 들어봤는데 오늘 뭐 다 얘기는 못 나눠봤습니다만 다음 주에 또 이어서 얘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아주 방송을 이렇게 시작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제가 평소 생각했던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더 또 보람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방송을 이렇게 하게 또 허락해 주신 방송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 정말 저에게도 특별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현대사의 어떤 질병 이런 것들을 바로 우리가 뭘 보고 그거에 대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아니고 역사 속의 인물들과 함께 그런 것들을 공부하면서 우리도 이런 것들은 좀 피하면서 건강 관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하는 시간입니다. 아, 지금까지 윤창규 박사와 인물과 질병 일 회를 함께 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